안녕하십니까, 상구보리의 자동차 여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제네시스 이큐 구백 삼 점 팔 지디아이 all-wheel drive 프리미엄 럭셔리 trim입니다. 이천십팔 년 공구월에 출고된 차량이고 칠만 팔천구백삼십구 킬로미터를 탔습니다. 판매 가격은 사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성능 점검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성능상 뭐 특별한 특이점은 없고 입고 기간은 대략 한 달 정도 지났습니다. 소유자 변경은 이 회, 내차 피해는 보험 이력이 없습니다. 일 대 차주분이 삼 년을 타셨고요. 이 대 차주분이 일 년 반 정도를 타셨네요. 차는 네, 앞범퍼는 도색이 있네. 네, 앞 펜더도 한 판 있어 보이는데, 네, 전반적으로 깨끗해 보입니다. 그러면 어떤 상태인지 저와 함께 대구로 떠나보시겠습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아, 지금 시간은 아홉 시입니다. 아, 대충 예상 도착 시간은 열 시 십 분이고, 아, 이렇게 가는 이유는 원래 저는 항상 열 시까지 가는데 판매자분이 그 전에 출근 안 하신다고 아, 열 시 반 정도에 맞춰 오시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천천히 출발했습니다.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지금 이 시간은 출근 시간이 지난 상태니까 차들이 쪽으로 없겠죠? 여기는 최근에 대구 신대구 부산 고속도로가 더 빠른 거 아닌가? 그래서 왜 내비는 남해 고속도로를 안내하지? 네, 뭐 일단 내비 따라 가보죠 뭐. 죄송합니다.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여기 중앙고속도로 타고 가는 건데 제가 내비를 잘못 봤네요. 그럼 저 대구 동대구를 가는데 여기를 안 타고 갈 수가 없지. 저번처럼 왜 저번에 그 이큐 오백, 이큐 구백 오천 씨씨 있지 않습니까? 오 점 영. 그 차처럼 진짜 좋았으면 좋겠다. 그 차 진짜 좋았잖아요. 그러기를 진짜 간절히 바라봅니다.
아, 날씨가 생각보다 덥네. 커피를 따뜻한 걸 타왔는데 차가운 걸 타왔어야 되네. 근데 오늘은, 내일은 비가 온다는데 오늘 비 올 날씨는 아닌 거, 내일 비가 올 날씨는 아닌 것 같은데, 그죠? 네, 여기 중앙고속도로 오랜만에 가는데 중앙고속도로 가는 차가 많나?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방향 우측 방향입니다.
차들이 좀 많네요. 여기서 밀양 방면 중앙고속도로. 요즘 중고차 가격이 너무 올라가지고 참 시세 가늠을 못하겠습니다. 이게 싼 건지 비싼 건지, 이 가격이 맞는 건지 아닌지 참 진짜 인기 차종들은 이게 맞나? 아니 이게 맞다고 해서 다른 차들 보면 그 시세가 맞아. 와, 진짜 요즘 진짜 무시무시합니다. 그래도 요 며칠은 계속 경기도로 다니다가 이렇게 대구 가니까 너무 가깝고 좋은 것 같아요. 백 킬로미터대는 뭐 출퇴근이지. 어, 여기 제초 작업 하시려고 하시나 보다. 비가 많아요. 여기, 아, 풀이 많이 자랐네. 네, 천천히 올라가겠습니다. 네, 여기는 밀양입니다. 밀양은 여름 되면 굉장히 풍성해지는 곳이죠. 밀양 캠핑하기도 좋은 곳이고 나들이 하기도 좋은 곳이고 그런 곳입니다. 지금 중간쯤 왔습니다. 한참 더 가야죠. 차들이 생각보다 많네요.
네, 차고지 주변에 도착했습니다. 어, 아, 여기네. 신라매매 단지네. 맞나? 아, 맞네요. 여기 매장들이 많이 모여있죠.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 실내 매장, 그 다음에 야외 매장, 그 다음에 뭐 여기 뭐 차차차, 뭐 그리고 저 조금 더 가면 또 있고, 또 개인 독립 매장, 아무튼 뭐 여기 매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어디야? 또 저기 차차차인가? 차차차는 아닌 것 같은데. 와, 대구는 벌써부터 덥네요. 이 매장인가? 저기 실내 매장인 것 같은데? 아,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아, 네, 여기 실내 매장이네요. 아, 저기 별로 좋은 인상이 없었는데 오늘은 그렇지 않겠죠? 아이고야. 네, 오늘은 뭐 공영 주차장에 차들을 잔뜩 세워놓고. 네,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일단 차를 조금 더 넓은 곳으로 빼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운전 가보고 있습니다. 아, 근데 무서워. 너무 무섭다. 부딪힐까봐. 제 차가 아니니까. 어, 다 왔다. 아, 뭐가 부서지는 소리가 나. 아, 무서워. 일단은 시운전 한 바퀴 해보겠습니다. 차는 아주 컨디션이 좋아요. 지금 기름이 없어가지고 멀리는 못 가겠습니다. 어, 조향성 나쁘지 않고요. 음, 좋아. 밟아볼게요. 아, 차는 무겁네. 네, 이게 드라이브 상태고요. 진동이 약간 타고 들어오네. 파킹, 그리고 후진. 네, 마운트는 약간 노후의 징후가 있습니다. 카메라는 잘 들어옵니다. 네, 주행성이나 이런 건 다 괜찮습니다. 다만 예, 기름이 없어서 멀리는 못 가겠다. 완전 기름 바닥이네. 어, 하체도 괜찮고요. 확실히 에어쇼크가 아니라서 약간의 안락감은 좀 떨어지는데 마운트가 약간 경화가 진행되었어요. 저라면 마운트를 교환할 것 같습니다. 기타 하체는 뭐 쏠리는 거나 조향 쏠리는 거 뭐 이런 거는 없고, 네, 차는 전반적으로 무난합니다. 근데 차가 주행성이 별로 안 좋네. 예, 확실히 예, 플래그십 세단이라서 그런지 뒷바퀴 하중이 촥 걸려 있고요. 그래서 이열 승차감이 좀 좋은 그런 셋업이고, 확실히 뒤가 푹 꺼졌어요, 차가. 그게 느껴져요. 예, 모양으로도 왜 뒷모습이 축 처져 있잖아요. 앞이 좀 들린 느낌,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에어쇼크 적용된 차량하고 아닌 차량하고 승차감 차이는 확실히 납니다. 이 차는 승차감이 뭐, 네, 개인적으로는 제네시스 티팔십 승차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차보다.
턱을 세게 넘어봐도 어, 괜찮습니다. 하체는 오케이. 네, 저는 이제 집으로 복귀합니다. 네, 고객님하고 통화했습니다. 어, 차는 저 상사 대표님, 그러니까 판매자가 이제 판매자는 직원분이시고 상사 대표님이 타고 다니셨던 차라고 해요. 아까 제 차 보는데 이렇게 오셔가지고 넌지시, 아니 이렇게 깨끗한 차를 또 보증도 남아있는 차를 뭐 한다고 저래 오래 보노 라고 하는 표정으로 보시더라고요. 아, 뭐 이해는 갑니다. 차는 깨끗했고 운전석 쪽으로 앞도어하고 뒷도어에 문콕이 좀 보이는 점, 그 다음 앞뒤 범퍼는, 앞 범퍼는 확실히 탈착 도장이 있고요. 뒷 범퍼는 부분 도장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거 외에 하부 누유, 디퍼런셜, 뭐, 어, crank seal, 미션 oil pan 뭐 이런 거 다 괜찮고, 엔진 괜찮고 다 괜찮아요. 실내, 실내는 진짜 깨끗하네요. 칠만 킬로미터 탄 차가 어떻게 깨끗할 수가 있나 싶을 정도고, 다만 엔진 진동이 <clears throat> 확실히 신차 때보다는 좀 늘어나 있습니다. 그 부분은 아직 보증이 남았으니까 마지막으로 한번 보증 수리를 시도해 볼 수 있겠죠. 아마 안 해줄 것 같지만, 저 정도 가지고 안 해줄 겁니다. 안 해줄 것 같지만 시도해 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뭐 진단기상, 뭐 공조기, 버튼요. 근데 이제 이큐 구백이 가장 중요한, 저는, 저는 고급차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은 이 멀끔함, 오, 깔끔함 이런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맞다. 담배 냄새가 좀 났어요. 그 부분 얘기해야 된다. 이 담배 냄새가 처음에는 어, 이게 무슨 내장재 냄새인가 싶다가 좀 자꾸 맡아보니까 담배 냄새인 거 인지가 되는 딱 그 정도의 냄새가 나더라고요. 아, 그 점이 좀 아쉽고, 음, 뭐 그 외에는 네, 뭐 트렁크도 깨끗하고, 음, 배터리도 뭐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엔진오일 레벨도 정상이고, 뭐 냉각수 레벨, 뭐 브레이크액, 뭐 벨트의 상태 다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이제 저런 차는 당연히 당연히 구매해야 되겠고, 이제 저 정도 가격일지라 하더라도 저 정도 상태 차가 많지는 않습니다, 사실. 그래서 어, 아주 좋은 쿨매라고 얘기할 수 있, 물론 가격이 쿨매라고 하기는 조금 더 쌌으면 좋겠지만 충분히 상태만 보면 쿨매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차 상태가 처음에 딱 실내 열어보고 딱 봤을 때 오, 깨끗하네. 어, 저거는 진짜 깨끗하게 성격이 깨끗하지 않으면 저렇게 타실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아주 좋은 차를 구매를 축하드리고요. 하, 차가 너무 더럽네요, 제 차가. 좋은 차 구매를 축하드리고, 저는 지금 이십오 도인데 체감 온도는 삼십 도 되는 것 같습니다. 대구. 대구에서 인사드리고 좀 더 유익한 이야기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배가 고프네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